안녕하세요. 탁구토크의 김남수입니다. 오늘은 생활체육에서 많이 궁금해하시고 얘기를 많이 하고 계신 부분 중에서 한번 레슨을 준비해 봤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하면 공을 정점에서 쳐라, 공의 정점에 대해서 오늘 레슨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공의, 공의 정점이 과연 어디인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떤 방법으로 탁구를 치셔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생활체육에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공을 정점에서 치라고 하면 하나, 둘 이 부분에서 공을 이렇게 공이 가장 높았을 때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공을 자꾸 이런 방법으로 치게 되면 이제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선생님이 앞으로 들어오지 마세요라고 아마 지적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이 부분처럼 공을 가장 높았을 때 자꾸 치려고 하다 보면 라켓이 위로 올라가고 몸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몸의 힘도 잘 빠지지 않고 연속해서 공을 칠 수가 없는데, 공의 정점은 저는 이제 회원분들한테 공의 정점을 설명을 드릴 때 공의 정점이 이 부분이 아니고, 공은 다들 알고 계시지만 맞으면 탁구공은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을 칠 때 정점을 여기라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옆으로, 이 옆에가 정점이라 생각하라고, 생각을 하고 치시라고 지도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공을 치셔야 되냐면 이렇게 앞으로 제일 높을 때 들어와서 치는 게 아니고 옆으로 백스윙을 해서 요 정도 부분, 요 정도 부분 바운드 돼서 이만큼, 이만큼을 정점이라 생각을 하고 공을 쳐주시면 실수 없이 공을 잘 칠 수 있고요. 이렇게 앞에서 치게 되면 가장 높았을 때 친다는 생각 갖고 정점에서 자꾸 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냐면, 커트공을 칠 때 커트공은 지금 오고 있는 민볼보다 낮기 때문에 이 커트공을 드라이브를 하게 되면 이렇게 덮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공이 높은 상태에서 치게 되면 내 스윙이 공보다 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덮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이 옆에서 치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건데, 공을 정점에서 치려면, 자, 이 커트공을 정점에서 치려면 가장 높았을 때 이 부분이 아니고 공을 조금 밑으로 내려서 바운드 돼서 떨어지는 느낌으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셔서 공을 치셔야 힘있게 공을 탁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설명드리고 있는 이 정점, 공을 치실 때 과연 어디서 쳐야 되나 저희 회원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이렇게 가장, 가장 위에 떠올랐을 때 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공은 항상 바운드 돼서 이런 느낌으로 휘어나가니까 공을 내가 몸을 백스윙해서 몸을 살짝 돌려서 약간 옆에서 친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커트공을 칠 때 위를 치지 않고 스트로크든 드라이브든 정점에서 커트공뿐만 아니고 낮은 공을 치실 때 이렇게 정점에서 공을 정점에서 치실 수 있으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공의 정점은 여기 제일 높은 부분이 아니고 옆쪽, 옆으로 이런 자세와 이런 느낌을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공을 정점에서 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저희 회원분들을 가르치고 있는 방법, 공을 정점에서 치는 방법을 시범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민볼을 한 다섯 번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한 제가 사 회 정도 공을 쳤는데 공을 칠 때 보면 공을 높은 위에서 쳤지만 앞으로 들어오면서 치지 않고 공을 뒤로 빼서 공이 맞으면 여기서 서지 않고 이만큼 진행이 되니까 공의 정점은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내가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만나는 느낌으로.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을 하셔서 튀어나오면 가장 높을 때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맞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공이 덮여지게 되니까 공이 오면 백스윙을 해서 가장 높을 때, 쉽게 생각해서 튀어서 서는 게 아니고 튀어서 바깥으로 나올 때 땅 이렇게 쳐주시면 정타로 공을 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드라이브도 드라이브를 거실 때 제일 높을 때 건다는 느낌보다는 공을 조금 더 떨어뜨려서 공을 아래로 살짝 떨어뜨려서 스트로크도 기다렸다가 탁, 공을 살짝 떨어뜨려서 기다렸다가 탁. 자, 지금 한 제가 사 회 정도 공을 쳤는데 공을 칠 때 보면 공을 높은 위에서 쳤지만 앞으로 들어오면서 치지 않고 공을 뒤로 빼서 공이 맞으면 여기서 서지 않고 이만큼 진행이 되니까 공의 정점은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내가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만나는 느낌으로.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을 하셔서 튀어나오면 가장 높을 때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맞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공이 덮여지게 되니까 공이 오면 백스윙을 해서 가장 높을 때, 쉽게 생각해서 튀어서 서는 게 아니고 튀어서 바깥으로 나올 때 땅 이렇게 쳐주시면 정타로 공을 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드라이브도 드라이브를 거실 때 제일 높을 때 건다는 느낌보다는 공을 조금 더 떨어뜨려서 공을 아래로 살짝 떨어뜨려서 스트로크도 기다렸다가 탁, 공을 살짝 떨어뜨려서 기다렸다가 탁. 공을 이런 느낌으로 치시면 포핸드가 정점에서 맞아서 공이 정타로 맞아서 실수가 많이 줄어들고 지금보다 탁구 실력이 더 많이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탁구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